마광숙은 사진 속 남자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멈칫했다. 어디서 봤지? 아니, 봤다. 익숙한 얼굴. 기억 저편에서 어렴풋이 떠오르던 단 한 사람. 아버지. 그녀는 스스로 입을 틀어막았다. 설마 아닐 거야. 그럴 리가 없어. 하지만 언제나 그런 예감은 틀린 적이 없었다. 그날 밤 그녀는 한동석 회장에게 전화를 걸었다. 회장님, 시간 좀 괜찮으세요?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. 다음 날 두 사람은 작은 카페에 마주 앉았다. 광숙은 조심스레 사진을 꺼내 그의 앞에 내밀었다. 이 남자 좀 찾아주세요. 장모님이 마지막으로 간절하게 찾고 싶은 분이에요. 치매가 더 심해지기 전에 꼭 만나고 싶다 하셨어요. 동석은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다. 하지만 그 눈빛 속엔 미묘한 떨림이 있었다. 그녀가 이렇게 간절한 부탁을 할 줄이야. 내가 도와주고 싶어지는 사람이 되다니. 며칠 후 한동석의 휴대전화가 울렸다. 사설탐정사무소였다. 사진 속 인물 마장우 씨. 안타깝게도 몇 년 전 지병으로 사망했습니다. 그 말에 동석은 눈을 감았다. 그리고 남은 가족은 딸 하나, 이름은 마광숙 씨입니다. 뭐라고요? 마광숙? 그는 핸드폰을 떨어뜨릴 뻔했다. 그날 밤 동석은 광숙에게 커피 한 잔을 청했다. 광숙 씨, 아버님 성함이 마장우 씨 맞으시죠? 광숙은 눈을 동그랗게 떴다. 설마 회장님 뒷조사까지 하신 거예요? 장난스럽게 웃었지만 동석의 표정은 진지했다. 장모님이 찾고 싶어 하셨던 첫사랑, 그분이 바로 광숙 씨 아버지셨어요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찻잔이 덜컥하고 테이블에 부딪혔다. 그녀는 말이 막혔다. 그리고 눈물이 먼저 흐르기 시작했다. 장모, 한동석, 마광숙. 셋이 식탁에 마주 앉았다. 동석이 조심스레 말했다. 장모님, 사진 속 남자 찾았습니다. 장모의 손이 떨렸다. 어디, 어디 있니? 유감스럽게도 이미 몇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. 그랬구나. 그래도 고맙다. 찾으려고 해줘서. 하지만 동석은 말을 멈추지 않았다. 그분에게 딸이 있었습니다. 그 딸이 바로 마광숙 씨입니다. 장모의 눈이 커졌다. 광숙과 눈이 마주쳤다. 장모는 눈을 떨며 중얼거렸다. 그래서 그랬구나. 닮았어. 눈매도 말투도 그 사람과 너무 닮았어. 그 남자가 내게 남긴 마지막 선물이었구나. 그녀는 조용히 광숙의 손을 잡았다. 정말 고마워. 며칠 후 광숙은 아버지의 유품 상자를 정리하던 중 작은 나무 상자에서 오래된 편지 한 통을 발견한다. 정숙에게. 그 이름을 보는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. 편지 속 내용은 이랬다. 정숙아, 마지막 시험도 떨어졌어. 정말 미안해. 너랑의 약속을 지키고 싶었는데 이렇게 떠나는 내가 얼마나 비겁한지 나도 알아. 너와의 시간은 내 인생에서 가장 찬란했어. 평생을 사랑할 사람은 너 하나뿐이야. 혹시라도 이 편지를 보게 된다면 날 미워하지 말아줘. 그리고 내 사랑이 남아있다면 그건 우리 딸에게 남겨졌을 거야. 언젠가 다시 마주하는 날이 온다면 꼭 말해주고 싶었어. 정숙아 사랑했다. 그리고 지금도 사랑해. 장우. 그날 밤 광숙은 장모에게 편지를 건넸다. 장모는 조용히 편지를 읽었다. 첫 줄에서부터 눈가가 젖기 시작하더니 마지막 문장을 넘기자 터져버렸다. 왜 그땐 아무 말도 안 했어? 밤마다 내가 다시 돌아올까봐 문 열어놓고 잠 못 자던 날들이 몇 년이었는지 알아? 이젠 너무 늦었잖아. 근데 왜 지금에서야 이 편지를 보게 되는 거냐고. 그녀는 편지를 껴안고 울부짖었다. 미치도록 그리웠는데 이제야 안다니. 이제야. 광숙은 조용히 다가가 장모의 어깨를 감싸 안았다. 저도 아버지를 다시 만난 적 없어요. 하지만 이 편지를 읽고 나서야 느낄 수 있었어요. 그분이 여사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. 장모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. 그래요. 우린 가족은 아니지만 그 사람의 흔적을 함께 품은 이상한 인연으로 남은 거겠죠. 거실 창가 조용히 그 광경을 바라보는 한동석. 그는 커피잔을 내려놓고 중얼거렸다. 광숙 씨, 당신이 더는 울지 않아도 되도록 이젠 내가 곁에 있을게요. 사랑은 시간 앞에서 무기력했다. 하지만 그 사랑은 편지 한 장, 사람 한 명을 통해 또 한 번 살아 숨쉬었다. 당신이 남기고 간 그 마음, 그녀들이 지켜냈습니다.